누가 그래요? 자기한테 주어진 일만 잘하면 된다고?
누가 그래요? 자기 분야 말고 다른 분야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고?
누가 그래요? 우리 입장을 무조건 관철시키는 게 유능하다고?
AI 기술 혁명으로 산업 간의 경계가 무너지고 인구구조 변화와 기후 위기의 심화로 언제 어디서 어떤 문제가 생길지 모르는 이런 시대에는 정부도 공무원도 빠르게 변화해야 합니다. 업무에 대한 전문성, 통찰 없이는 근본적 대처가 어렵습니다. 소극적으로 주어진 일만 해서는 안 되고 서로의 역할에 경계를 두어서도 안 됩니다. 부처 사이에 놓인 낡은 장벽을 뛰어넘어 하나 더하기 하나를 통해 두 개 이상의 시너지를 내는 전략적 협업을 통해 원팀 정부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야만 국민의 생명을 안전하게 지켜내고 우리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수 있으며 국민의 삶을 바꿀 디지털 플랫폼 정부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또 지역 간 교통과 의료 격차 문제, 온라인 플랫폼의 독과점 등 국민의 일상 곳곳에 숨은 암초들을 하루빨리 걷어낼 수 있고 저출산 고령화 시대의 해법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정부는 국민의 어려움 앞에서 원팀으로 하나가 됩니다. 한 명의 공무원이 아니라 하나의 부처가 아니라 국민 중심의 원팀 정부로 다시 태어납니다. 지금 대한민국 원팀 정부에 합류해주세요. 무한한 상상력과 유연한 사고, 편견 없이 소통하고 협력하는 DNA를 가진 당신을 대한민국 원팀 정부의 공무원으로 스카우트하고 싶습니다. 당신의 가치 있는 삶을 위해, 대한민국의 희망찬 미래를 위해 당신의 특별한 경험과 능력을 더 크게, 더 의미 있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국민 중심 원팀 정부, 당신의 참여로 훨씬 더 강력해집니다.